네, 이번엔 Camo Chameleon Club NFT 프로젝트 소개하겠습니다.
Now you see me. Now you don't.
팔로워 11.9만. 와, 언제 이렇게 많아졌지? 요즘 멀티로 나눠먹기가 대세인데 현재 한 2tier급 되는 애들하고 같이 콜라보 했네요. 사실 이런 건 별건 없습니다. 그냥 하임 나눠먹기고, 그래도 이건 홈페이지는 해놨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수량 5,000개 PFP다. 그림은 대강 이런 형식. 개인적으로 취향은 아닌 것 같은데 minting가가 1.6솔이다. 펜에다가 호일 씌워가지고 그렸다고 하는데 뭐 엄청나게 많은 노력이 들었다, 이걸 강조하고 있네요. 자, 요즘 로드맵은 다 비슷해서 딱히 볼 게 없는데 상품 store 출시, 여자 컨셉으로 두 번째 컬렉션 출시, 카모 토큰 출시하고 airdrop, P2E까지 간다고는 하는데 이거는 지금 단계에서는 믿을 수는 없습니다. Founder이자 developer이자 아티스트이자 소셜미디어 매니저이자 뭐 만능이네요. 자, 인스타로 얼굴까지 깠습니다. 자, Discord로 넘어왔습니다. 디코 멤버 42,000, 화이트리스트는 handpick, general 채팅방은 나름 살아있네요. Sneak peek은 딱 한 장 올려놨는데 혼자 하려다 보니 일손이 부족한지 그래도 Twitter에는 좀 많이 올려놨습니다. Twitter 보면서 마무리 해야겠네요, 이거는.